Go!
세븐틴.
자,
자, 캐럿랜드! 저희가 정말 성황리에
네.
뭐야?
다섯 번째 캐럿랜드를 마쳤습니다.
와우!
난 근데 궁금한 거 있잖아. 이런 거 안 궁금해? 세븐틴이 지금까지 데뷔해서 지금까지 몇 번의 공연을 했을까요?
아,
팬미팅 포함, 뭐 투어 포함 많은 공연들 중에 몇 번 했을까요?
그런 거 나중에 그런 거 나중에 우리가 진짜 나중에 오래해서 불후의
하나도 안 궁금해.
난 궁금해. 난 궁금해.
불후의 명곡?
불후의 명곡 나오면 그런 거 나오겠지.
그치, 나오지. 몇 번, 몇 회, 몇 번,
그런 거
그러니까 막 콘서트 막 236개 막.
1위 몇 번.
여러분들 한번 찾아봐 주세요. 저희가 몇 회 공연을 진행했는지.
와, 이거 저도 너무 힘든.
근데 이거 찾으면 뭐예요?
찾으면 위버스에 올려달라고 해야죠.
진짜 오늘 근데 형 캐럿랜드는 캐럿들을 위한 거잖아.
그래요, 뭐.
네네. 댓글에 캡처 타임 주세용이 있어요.
캡처 타임?
우리 간만에 어떻게
약간 캐럿랜드 감성으로다가
근데 우리 단체 브이앱도 진짜 오랜만이야.
그러니까. 그쵸. 이것도 너무 바빴어가지고.
캡처 타임 한번 할까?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세븐틴.
자, 캐럿랜드.
네, 저희가 사실 이제 단체 V앱을 자주 못했던 이유가 미래형 스케줄들을 많이 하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미래형 스케줄들을 진짜 많이 해서
미래형 스케줄.
지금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저희가 사실 진짜 맨날 스케줄 있고 맨날 보고
정확하다.
그렇지, 그치. 그래서
근데 그날에 했던 헤어 메이크업 의상 이게 공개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자주 못 찾아뵙는 거예요.
맞아요.
정확하다.
미래형 스케줄들이 많아서
그래서 못하는 거야.
캐럿랜드 뒤에 인더숲 광고 나가잖아, 예고편.
맞아.
그것도 한참 전에 찍었어요.
그날 얼마나 내가 얼마나 그날 이렇게 올려갖고 저희 인더숲 많이 써요 하고 싶었는데
못해.
세븐틴.
자, 캐럿랜드.
와, 진짜.
야, 우리 기억력이 안 좋은 걸로 하자.
그때 그 고맙다 한 적이 언제지? 고맙다랑 부석순 나왔을 때가?
그 17년 2월.
18년.
18년도야.
18년도야?
18년.
내가 MC.
왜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어머, 부모님 영상이
18년도 2월이다. 18년도 2월 18일. 일요일날 인기가요였어.
근데 그거 아시잖아요. 현재가 중요하다.
아, 너 뭐해 이 시간에?
아까 셀카 못 나와서.
오케이, 오케이. 셀카 한 장만 다 찍어.
아, 다 찍자 그래.
올려주면 좋긴 하다.
아, 그래, 다 찍자 그래.
셀카.
알았어.
아까
아니, 그렇다고 몰래 찍지 말고.
왜 이렇게
너가 이상해.
몰래 찍어.
아니 여기가 초점이 아예 안 좋다.
카메라 보세요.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자, 한 번만요.
네.
이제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속이 시원해.
그래, 그래.
아, 시원해.
하고 싶다.
너무 귀여웠어. 혼자 여기 앞에서.
아니 아까 찍었는데 또 찍어가지고 좀 미안하니까.
아니, 미안하지 말라니까. 아까부터 자꾸 사진 찍는 거 미안하대. 그거 추억 남기는 거 뭐가 미안해. 미안하다. 아니 자꾸 미안해.
야, 웃어.
아, 오늘 진짜 캐럿랜드 재밌는 거 많았다.
아, 오늘 재밌는 거 많았어.
아 진짜 아 진짜 실제로 봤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아 진짜로.
왜?
왜? 난 왜?
자, 네.
오케이, 혹시
원래 도겸이가 웃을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해.
이게 귀찮을 때.
왜?
구나.
아,
이게
아, 이거 했어야 되는데.
저게 또 울어. 하지마, 하지마.
자, 여러분.
우리가 이것도 장난 못 치면 우리가 감정적으로
울지 않아.
세븐틴.
자,
도겸이 공연이 언제지?
저 18일이요.
얼마 안 남았어요. 8월 18일이지?
네.
아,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도겸 뮤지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진짜 많이 사랑해주세요.
왜냐면 도겸이
세븐틴.
자,
원우가 웃기려고.
아니 형 진짜 웃기다.
재밌어.
난 이 형이 너무 웃긴 것 같아.
아, 우지 진짜 왜 이렇게 좋아해?
왜 그래요?
이게 참 이렇게 뒤에서 보는데 참 이쁘다. 아, 네, 참 좋아.
세븐틴.
자,
저희가 아 이게 또 이런 말 또 말씀드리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뭘 그런 말을 계속.
아니
야, 호시야, 나 진짜 진짜 쎄했어.
퍼스 치세요.
느낌이.
하지 마세요.
내가 뇌에서 한 세 번은 거르고 얘기했어.
알려주잖아.
내 거르지 말고 옆에 물어봐.
그 사람 말할 때
빨개져.
네 뇌는
도 안 된다면은
뭘 0.1%도 안 돼.
알았다 매죠 그럼.
아 진짜.
귀여운 모먼트 하나 나.
귀여운 모먼트.
세븐틴.
자,
야, 얘들아 이제 이만 집에 가자.
네.
우리 캐럿들도 다 자야 돼 이제.
주무십시오.
맞아요.
여러분들 주무십시오.
주무십시오.
자, 이제 호랑이 시선 그 마지막 호랑이 발톱으로 이제 좀 가려줘봐.
12시 되면 주무십시오.
알겠어요. 마무리 멘트 싹 되면 할게요.
오케이.
12시에 주무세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수아 형 마지막.
네, 일단 캐럿들 우리 캐럿랜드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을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저희 브이앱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거를
고마워요. 네.
근데 오랜만에 다 같이 브이라이브 하니까 또 좋다.
재밌죠?
네.
여러분 캐럿분들이 캡처 타임으로 손하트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캡처 타임으로 손하트 부탁, 이게 보시는 입장에서는 캡처 손하트 부탁.
그래.
아,
자, 10장만 해드릴게요.
천천히 해드릴게요.
천천히.
자, 5초만 유지.
하나, 둘, 셋. 5, 4,
캡처 캡처.
2, 1.
오케이.
아, 좋아요.
그럼 쿱스가
네. 여러분들 딱 12시 주무시고요. 제 생일 끝나면 주무시고.
아, 나 왜 12시라고 왜 12시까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잘 수도 있지. 11시 59분에 정확히 위버스에 그 생일 축하도 하트 한번 남기고 다들 주무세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세븐틴!
자, 캐럿랜드!
사랑해. 와, 놓으세요.